프리스타일 알파 시리즈. 최근 작가주의를 표방하며 DSLR 보급 기종 시장에 큰 획을 그은 소니의 야심찬 라인업입니다. 이 알파 시리즈는 누구나 쉽게 언제 어디서든지 사진을 담을 수 있는 컨셉으로 다양한 모델이 출시됐는데요. DSLR 카메라라고 해서 으레 겁부터 먹는 사용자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입니다. 그럼 알파 시리즈는 어떻게 사용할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알파 시리즈를 구입하면 강렬한 오렌지색 박스와 만나게 됩니다. 스타일리시한 알파 시리즈의 특징을 잘 표현하네요. 한번 열어볼까요? 기본 구성품은 카메라 본체, 배터리, 스트랩, USB 케이블, 비디오 아웃 케이블, 충전기, 번들 소프트웨어 CD, 그리고 각종 브로셔로 이루어졌습니다. 박스를 열었으니 제일 먼저 본체를 살펴볼까요? 맨 처음 눈에 들어오는 것은 후면에 있는 틸트형 LCD입니다. 그 주변에는 전원 스위치, 메뉴, 디스플레이, 삭제, 리뷰 버튼이 있는데요. 세부 메뉴에서는 우측 십자형 버튼으로 커서를 이동하게 됩니다. 메뉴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의 세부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한글로 표시되기 때문에 초보 사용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이 메뉴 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은 My Style입니다. 총 8개 항목으로 이루어져 있는 My Style은 독특한 분위기의 사진을 연출하는 기능인데요. 표준, 생생한, 인물, 풍경, 야경, 일몰, 흑백, 어도비 RGB 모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 모드마다 선명도, 채도, 명도를 상세히 설정할 수 있어 남들과 다른 개성 만점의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버튼은 LCD에 표시되는 메뉴의 형태를 조절합니다. 상세 설정까지 한눈에 파악하고 싶거나 꼭 필요한 설정만 표시하게 할 수도 있고 아예 LCD 표시를 끌 수도 있기 때문에 사용자의 취향에 맞도록 조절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삭제 버튼과 리뷰 버튼은 촬영된 이미지를 정리하는 기능을 담당합니다. 일단 리뷰 버튼을 눌러 사진을 불러온 다음 삭제하고 싶은 사진이 나오면 삭제 버튼을 누르고 삭제를 눌러주면 됩니다. 굳이 PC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메모리 용량을 확보하고 사진을 정리할 수 있는 기능이네요.
이제 후면의 오른쪽을 살펴볼까요? 여기에는 노출 보정 버튼, AEL 버튼, smart teleconverter 버튼, function 버튼, 십자형 버튼, 손떨림 방지 기능 스위치가 자리합니다. 노출 보정은 사용자의 의도에 맞게 촬영한 사진의 노출을 조절하는 부분이고, AEL은 측정된 노출을 고정할 때 사용합니다. Teleconverter 기능은 알파 350에 있는 기능으로 촬영된 사진을 확대해 망원 효과를 내는 것을 말합니다. Function 기능은 알파 200 이상 시리즈에서 볼 수 있는 기능으로 복잡한 메뉴를 찾아갈 필요 없이 사용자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간편하게 열 수 있는 기능입니다. 알파 시리즈는 후면에도 버튼이 있지만 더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은 상단에 배치한 것이 특징입니다. 동그랗게 생긴 이것은 모드 다이얼입니다. 모드 다이얼은 촬영 모드를 변경하는 기능을 담당하는데요. 기본적으로 P, A, S, M 모드가 있습니다. 나머지 장면 모드는 아이콘을 보면 쉽게 파악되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P, A, S, M 모드는 순서대로 프로그램, 조리개 우선순위, 셔터 스피드 우선순위, 매뉴얼을 지칭합니다. 프로그램 모드는 일반 컴팩트 카메라의 자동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DSLR 카메라를 자동 모드로 사용한다는 게 조금 아깝게 느껴지시죠? 따라서 조리개 우선순위 모드와 셔터 스피드 우선순위 모드를 적절히 바꿔줘야 합니다. A로 표시되는 조리개 우선 모드는 조리개 개방 수치를 조절하면 자동으로 셔터 스피드가 설정되는 모드입니다. 반대로 S로 표시되는 셔터 스피드 우선 모드에서는 사용자가 셔터 스피드를 조절하면 조리개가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DSLR은 광학식 뷰파인더를 사용하기 때문에 low angle이나 high angle 사진을 찍을 때 매우 불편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알파 300과 350의 Live View 기능은 이런 불편함을 한 번에 날려주는데요. Tilt형 LCD를 탑재했기 때문에 더욱 편리하겠죠? Live View 기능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먼저 본체 상단에 있는 스위치를 조작해야 합니다. OVF로 설정되어 있는 스위치를 Live View 위치로 올리면 뷰파인더가 닫히면서 tilt형 LCD에 화상이 표시됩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일반 컴팩트 카메라처럼 뷰파인더를 보지 않고 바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LCD에는 화상과 더불어 각종 파라미터 값이 함께 표시되기 때문에 초보 사용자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겠네요.
Live View 스위치 밑에는 드라이브 모드와 셀프 타이머, 그리고 브라켓 촬영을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연속 촬영을 의미하는 것으로 초당 3장 정도를 촬영할 수 있습니다. 셀프 타이머는 2초와 10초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브라켓 촬영이란 노출값이나 화이트 밸런스를 달리하여 연속 3번 사진을 찍어 최적의 설정을 얻는 것으로 사진별 편차를 0.3스텝에서 0.7스텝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ISO는 감도를 의미합니다. 감도의 숫자가 높을수록 유입되는 빛이 많아져 부족한 광량을 확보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어두운 부분의 노이즈가 심해져 사진을 망치는 경우가 있으니 적당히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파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ISO 100에서 3200까지 지원하는데요. 노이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범위는 대략 800까지이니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소니 알파 시리즈의 상세 조작법을 요목조목 살펴봤는데요. 어떠세요? 정말 초보자들이 다루기에 쉬운 구조로 이뤄졌죠? 프리스타일 알파라는 문구와 걸맞게 간편한 인터페이스와 조작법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DSLR 카메라가 소니 알파 시리즈에 이르러 더욱 친근하게 와닿는 모습입니다. DSLR이 너무 어렵다, DSLR은 복잡하다라는 선입견을 가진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네요.